자, 11월 고1 모의고사 37번 통계학 관련된 내용입니다. Even though two variables. Even though는 접속사, 비록 뭐뭐일지라도. Two variables라고 하는 거는 이 variable을 명사로 변수, 변수는 변화를 일으키는 원인이에요. 그래서 변인이라고도 하는데 그냥 우리는 변수로 해석할게요. 두 개의 변수가 seem to be related. Seem to 부정사 배웠죠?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예요. 다시 한번 써줄게요. Seem to 동사 원형. 그러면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두 개의 변수가 관련된 것처럼 보일지라도 there may not be, there be니까 이렇게 비금해야겠죠? 그럼 얘는 뭐라고 해석해야 돼? 없을지도 모른다죠. 없을지도 모른다. 자, 해석 써줄게요. 여기다가 may not be니까 없을지도 모른다. 자, a causal relationship. Cause가 원인이죠. 원인. Cause라는 단어 잘 봐요. Cause가 원래 유발하다고 명사로 원인인데 이 cause의 형용사입니다. Causal이 그래서 원인의 관계죠. Relationship. 원인의 관계가 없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두 개의 변수가 관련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둘 사이에 관련이 없을 수도 있다고요. 이건 어려운 거 아니죠? In fact, 사실상. In fact 나오면 여러분 그냥 다른 거 다 고민할 거 없어. 여러분 나중에 수능 특강 또는 모의고사 독해할 때 in fact 나오면 in fact 뒤에 있는 문장만 잘 읽으면 돼. In fact 뒤에 있는 게 이 사람이 말하고 하는 사실이거든. 사실은, 사실상. 그래서 in fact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The two variables, 그 두 개의 변수들이 may merely seem to be associated with each other. 자, merely는 단지예요, 단지. Only. 부사로 단지. 그럼 여기 뭐라고 해석하면 될까? May merely seem to 부정사야. 단지 뭐뭐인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하면 되겠죠. 그죠? 단지 with each other. 이건 서로죠. 보통 둘이 서로. 둘이 서로 관계 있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Due to. Due to는 전치사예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The effect of some third variable. 자, 여기 third죠. three가 아니라 third니까 얘가 뭐야? 세 번째의 변수의 effect, 영향으로, 영향 때문에, 세 번째 변수의 영향 때문에 둘이 단지 서로 관련돼 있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사실은 둘이 관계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세 번째 변수가 실제 원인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 얘가 이 사회 여기 sociologist. Sociologist는 사회학자입니다. 사회학자들은 call such misleading relationships spurious. 자, 여기 call A, B인데요. 재밌는 거는 call 5형식 동사 여기 밑에다 써야겠네. 그다음 A 저거 A죠. 그 다음에 여기 목적격 보어가 B인데 얘가 형용사야. 원래 call 다음에 A, B 명사 A를 B라고 부른다잖아요. 근데 여기 spurious라고 하는 거는 밑에 원래 준 단어인데 허위의, 잠깐만, 필기가 이쁘게 안 됐다. 허위의, 거짓의. 뒤에 relationship이 생략됐다고 보면 돼요. 그냥 허위라고 해석할게요. 해석은. Misleading이라는 단어도 잘 모르죠, 여러분. Lead가 이끄는 건데 mislead면 잘못 이끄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misleading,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그 관계들을 허위라고 부른다. 허위 관계란 얘기예요. A classic example. Classic은 이때 고전의가 아니라 전형적인이란 뜻이야. 전형적인 예는 is the apparent association. Apparent는 분명한이란 뜻이죠. 분명한 apparent association, 분명한 관계이다. 뭐 사이에? Between children's shoe size. 아이들의 신발 사이즈와 뭐 사이의 관계? Between A and B죠. A and B. Reading ability, 읽기 능력 사이에 분명한 관계이다. 이거 여러분 관계가 있으려면 신발 사이즈하고 읽기 능력하고 관계가 있을 것 같, 신발 사이즈가 좀 크면은 예를 들어 어떤 꼬마애가 140이야, 발이. 걔하고 발이 220인 애가 당연히 220인 애가 더 잘 읽긴 하겠지만 그 둘의 관계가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건 아니지. 그 뒤에 내용 보면 it seems that, it seems that 주어 동사가 무슨 뜻이에요? It seems that 주어 동사는 지금 명사절 이렇게 대괄호하고 뭐뭐인 것 같다. 이것도 뭐뭐인 것 같다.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그럼 뒤에 나와 있는 that절을 해석해서 인 것 같다 붙이면 돼요. 왜냐? 문장의 구조가 it이 가주어, that절이 신주어니까. As shoe size increases. 자, 여기 as는 접속사로 원래는 뭐뭐 할 때 뭐뭐 때문에 해석이 가장 많은데 그 다음 여기 as가 뒤에 시간과 관련해서 시간의 흐름과 관련해서 나오면 뭐뭐 함에 따라라고 해석해요. 뭐뭐 함에 따라. 접속사 뭐뭐 함에 따라 신발 사이즈가 증가함에 따라. 자, 부사절 끝났죠? Reading ability, 읽기 능력이 향상되는 것처럼 보인다. 그래 보이긴 하죠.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신발 사이즈가 140인 3살짜리, 4살짜리하고 신발 사이즈가 220인 초등학교 5학년하고 읽기 능력 차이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뒤에 내용 봤더니 Does this mean that, 자, 이것이 that 이하를 의미하는가? The size of one's feet. 한 사람의 발의 크기가, 이걸 뭐라고 하냐면 independent variable, 이게 독립 변수예요. 독립적인 변수, 독립 변수가 신발 사이즈, 발 사이즈가 causes, 유발하는 걸 의미하냐? 뭐를? An improvement in reading skills. 읽기 능력에 있어서의 향상. 이걸 뭐라고 한다? Dependent variables는 종속 변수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종속 변수를. 종속 변수가 선생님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종속 변수는 변수의 영향을 받아서 변하는 변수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이걸 의미하느냐? Certainly not. 분명히 그건 아니죠. 왜냐면 this false relationship. 이 false는 원래 true, false 알죠? True는 참이고 false는 거짓이니까 이건 아까 우리 허위라고 했으니까 허위라고 해볼까? 허위의 관계가 is caused by, be caused by 뭐뭐에 의해 유발된다.
의해 유발되다, 야기되다. 뭐에 의해 유발될까요? 자, 전치사 by야. by a third factor. 세 번째 요인인 age. 자, 동격이죠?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꺾이고 가라, 이렇게. 세 번째 요인인 나이. 나이에 의해서. 자, 그런데 여기 컴마하고 that 나와 있어요. 여기 뒤에 나와 있는 원래 커마 다음에 that 관계대명사절은 안 되잖아요, 여러분. 근데 여긴 age 다음에 커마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 앞에 동격이기 때문에 커마를 해줬잖아요. 그래서 여기 that절이 앞에 나와 있는 age 그리고 the third factor 이렇게 꾸밀 수 있어. 관계절로. That is related to shoe size as well as reading ability. 자, B as well as A죠. B가 shoe size고 A가 reading ability예요. 읽기 능력뿐만 아니라 신발 크기와 관련된 세 번째 요인, 나이에 의해 유발된다. 자, 이건 한번 정리해 볼까요? B as well as A는 뭐랑 같은 말? 여러분 잘 아시는 not 뭐 나와야 돼요, 여러분? Not only A but also B죠? also는 생략할 수 있죠? 그럼 해석 뭐라고 한다고? A 뿐만 아니라 B도 역시 아니라 B도 역시. 이때 여러분 B as well as A는 A와 B의 순서를 항상 바꿔서 뒤에 있는 걸 먼저 해석해야 돼요. 뒤에 있는 A뿐만 아니라 앞에 있는 B도 역시 이렇게. Hence, hence는 따라서 그러므로 접속부사예요. 연결하니까 네모 해놓을까요? 따라서 그러므로 when researchers 연구원들이 연구자들이 attempt to 부정사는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 또는 노력하다 라는 뜻이에요. attempt to 부정사. 뭐 하려고 하다, 하려고 하다. 뭐 하려고 할 때 make causal claims를 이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직역은 이거 잘 들어요. claim이라고 하는 거는 주장이고 복수 명사입니다. 얘가 주장. 그리고 causal은 아까 배웠죠. cause의 형용사니까 원인의. 그리고 make는 만들다니까 원인의 주장을 만들다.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원인이 되는 주장이죠. Make causal claims를 원인이 되는 주장을 하다라고 해야 돼요. 원인을 유발하는, 이렇게 해볼까요? 유발하는 주장을 하다. 하다. 뭐에 대해서? About the relationship. 관계에 관해서, 뭐 사이 관계? Between an independent and a dependent variable. 다시 한번 써줄게요. Independent는 독립이라고 그랬고, dependent는 종속이라고 그랬죠. 독립 그리고 종속 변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원인을 유발하는 주장을 하려고 시도를 할 때, when절 부사절 끝났으니까 빗금 두 개. They must control. 그들은 컨트롤은 통제하다죠. 통제해야 한다. 뭐를? For the other인데 컨트롤을 컨트롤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or rule out. 배제하다요. 배제하다. 그건 부연에서 한 번 더 설명한 거예요. 컨트롤. 그러니까 통제하는 게 결국 뭘 말하는 거냐면 배제를 해야 된다는 걸 말하는 거고 뭐에 대한 for 다음에 명사 여기 있어요. Other variables 이렇게 다른 변수들에 대한 통제를 또는 배제를 해야만 한다. 자, 뒤에 that절이 관계절이죠. That may be creating a spurious relationship. 아까 spurious가 허위라고 그랬어요. 허위. 허위의 관계를 만들지도 모르는 다른 변수들을 통제해야만 한다. 배제해야만 한다. 허위의 관계를 만드는 변수 아까 얘기했던 그거잖아. 신발 사이즈하고 읽기 능력하고. 그게 아니지. 신발 사이즈가 읽기 능력이 아니라 독립 변수는 나이, 종속 변수가 신발 사이즈. 독립 변수가 나이, 종속 변수가 읽기 능력. 이렇게 되는 거죠. 알겠죠? 자, 이렇게 설명 마칠게요.